네, 반갑습니다. 더블유세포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이제 음, 부가세 전체 큰 틀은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납세 의무자 봅시다. 그래서 납세 의무자가 사업 주체야, 사업 주체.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제 밀가루 어, 농사를 짓는 사람, 그 다음에 공장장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파리바게트 하거든 제빵사 등을 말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업자가 있는데 면세사업자는 납세 의무자가 아니에요. 면세사업자 부가세 면제되죠? 부가세 면제야, 면제. 그렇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가 아닌데 뒤에 가서 공부할 건 겸영사업자는 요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사람을 겸영사업자라고 합니다. 겸영사업자는 왜 신고 대상이냐? 과세가 있기 때문에 신고 대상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면세업자는 관심이 없고요. 일반 사업자인데 일반 사업자 말고 간이과세자라는 게 있어요. 과세사업자는 간이사업자, 간이사업자는 직전연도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인 개인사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직전 연도에 일 년이에요. 공급대가 써놓으세요, 여러분. 그 여러분 교안에 공급가액 플러스 부가세입니다. 공급가액에다가 부가세. 우리 저저번 시간에 빵으로 보면 이천 원이 공급가액이고요. 이백 원이 부가세였잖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천이백 원이죠. 요게 공급 대가라고 해요. 세법 용어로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세법 하셔야 되니까. 일억 사백만 원. 여러분 책에 팔천만 원이라 써져 있는 분들도 있을까요? 뭐 다른 책 보시는 분들 개정됐죠. 일억 사백만 원이 저희 교환은 제대로 돼 있습니다. 어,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는 안 된다. X 쳐놓으세요. 법인은 안 돼요. 음, 그래서 요 요건이 맞으면 간이사업자라고 하는데, 간이사업자는 뒤에 맨 마지막 강의 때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일반 사업자는 간이사업자가 아닌 자를 다 일반 사업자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과세랑 면세인데 면세 상관이 없고 과세가 일반이랑 간이로 나뉜다까지 공부를 했고요. 재화를 수입하는 자, 이거 왜 소, 라고 했죠? 사업자와 관계없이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 의해서 수입재화에 대해 납세 의무를 존재한다라고 돼 있어요. 이 뭐라 그랬죠? 소비지국, 즉 수입하는 나라에서 과세한다고 했습니다. 왜? 나라마다 다 부가세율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영세율을 수출해서 하고 수입하는 거에서는 그 나라, 우리나라로 치면 십 퍼센트를 과세한다고 해서 저번 시간에 공부했죠. 바로. 맞습니다. 납세 문제 공부했고요. 사업자 볼까요? 사업자 중에서 영리든 비영리, 여러분 교안에 별표 치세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교수님들이 시험을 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은 세법만 보시는 분들이야. 그래서 중요한 게 저랑 보는 게 비슷하겠죠. 중요한 이유가. 중요한 이유, 중요한 것들을 비슷하게 보겠죠. 어, 그래서 봐봐요. 영리 목적 불문이에요. 요거는 소득세랑 법인세랑 되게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어떤 별표 치는 거 여러분 별표 쳐야 돼. 사업이 영리이든 비영리이든 상관없이 부가세 납세 의무를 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자뿐만이 아니고 법인뿐만이 아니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조합도 다 납세를 해야 돼. 왜? 왜냐면 써놓으세요. 부가세는 여러분 우리가 일 교시 때 일 강 때 공부를 했어요. 내 돈으로 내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 내는 거야? 받아서 내는 거지. 예를 들어 삼백 원이면 삼십 원을 내야 되잖아. 근데 누가 받? 삼백 원을 받아요? 삼백삼십 원을 받아요? 삼백삼십 원을 받지. 왜? 내가 사업 주체면 무조건 언제까지? 마지막 소비자한테 갈 때까지 계속 그 다음 사람한테 받아서 내죠. 이거 이 강 때 공부했는데 뭐라고 했죠? 거래 징수라고 했어요. 기억나요? 어, 거래할 때 징수했다 해서 거래 징수거든요. 그 거래 징수를 해가지고 납부하는, 납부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비영리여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소득세랑 법인세에서는요. 우리 법인세 공부 안 하죠. 우리 강좌에서는. 어쨌든 소득세랑 법인세에서 영리만을 세금이 냅니다. 명, 영리 단체가. 영리 이익을 추구한 단체를 말하는 거예요. 부가세는 비영리도 내니까 얼마나 교수님들이 좋아하겠어요. 이런 특징. 그죠? 사업성은 계속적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일시적 일회적인 건요. 부가세를 안 내도 돼요. 사업자가 아니에요. 독립성, 인적 독립성과 물적 독립성을 갖춰야 된다 해서 인적 독립성이라는 건 이제 고용되지 않은 걸 말하고요. 물적 독립성, 물적 독립성이라는 건 다른 사업에 부수되지 않고 독립적, 우리 독립적인 사업을 해야 되는 얘기야. 이해되셨죠? 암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재화 용역을 과세 대상 용역을 공급해야죠. 면세는 제외. 우리 저번 시간에 공부했지만 면세는 부가세가 면제되는 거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부가세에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응, 됐죠? 오케이. 됐고요. 과세기간은요. 이렇게 했는데 이건 뒤에 가서 더 자세히 볼 거지만 간단하게 좀 여러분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앞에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법인 같은 경우에는 네 번을 신고합니다. 부가세를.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육 개월로 잘라요. 잘라서 두 번을 신고하고요. 간이과세자 있죠. 간이과세자 기억나요? 지금 바로 앞에서 한 거? 직전 연도였어요. 일 년입니다. 공급 대가, 공급가액 플러스 부가세가 일억 사백만 원인 개인 사업자만 됐어요. 여러분 지금 강의 들으면서 응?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강의 시간을 그냥 이렇게 시청하는 시간으로 하는 사람이랑 강의 시간에도 공부하는 사람은 합격이 훨씬 빨라요. 어, 저도 여러분 다 공부했던 사람이니까 음, 이 강의 시간을 여러분 공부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이렇게 되는 거고, 간이과세자는 일 년에 한 번 신고합니다. 간이과세자는 됐죠? 이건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할게요. 자, 납세지 사업장 판단하는 기준이거든요. 네, 납세지라는 거 여러분 단순 암기하시죠. 이거 단순 암기. 에, 이거 나온다 여러분 시험에. 어쩔 수가 없어. 단순 암기. 저도 다 단순 암기 했었고. 음. 관할 세무서를 결정하는 기준, 즉 관할 세무서가 뭐냐, 세무서가 뭐냐면 세금을 내는 곳이에요. 세금, 세무 공무원들이 일하는 곳이야, 세무서가. 됐죠? 그거를 결정하는 판단이 기준인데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돼요. 암기하셔야 돼. 다음의 사업장 외에도 추가 사업장, 추가로 사업장 신청 가능한데 뭐만 신청 가능하냐? 무인 자동, 아, 단순 암기합니다. 이건 암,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무인 자동 판매기를 통한 사업은 제외. 자판기 있죠. 자판기는 추가 사업장을 신청할 수가 없어요. 암기, 단순 암기. 이런 이유가 있어. 실무에서. 근데 우리가 그런 거 알 필요 없죠. 이거 가지고 장난친 사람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어쨌든 됐고. 자, 광업 같은 광업사무 소재지. 제조업은 최종 제품 완성 동그라미 합니다. 건설, 운수, 부동산 매매예요. 밑에는 부동산 임대고 이렇게 해서 브이에스 해놓으세요.
그래서 부동산 매매나 건설이나 운수는 법인 같은 경우에 법인의 등기부, 등기부 등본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은 업무를 총괄하는 곳이에요. 됐죠? 그리고 법인 명의로 등록된 차량 개인이 운용했어. 이거 암기, 그냥 암기, 단순 암기. 나오잖아, 그냥 이렇게 해서. 다음 중 공급 장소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단순 암기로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법인 명의로 등록된 차량을 개인이 운용했다. 법인 등기부상. 개인 명의로 차량을 했다. 등록된 개인의 업무 총괄. 단순 암기해야 돼. 근데 부동산 임대업은요, 부동산의 등기부상 소재지요. 뭐랑 비교해야 되냐면 요거랑 비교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법인 등기부상 있죠. 요거랑 부동산 요렇게 다, 에, 구분해서 암기합니다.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다라고 돼 있어요. 다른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제가 해놨지만 이건 제가 설명할 게 없다. 제가 네모칸 치는 거 있죠. 업무를 총괄, 업무 총괄, 업무 총괄, 업무 총괄. 저도 이렇게 해서 옛날에 외웠었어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설명은 생략합니다. 설명할 게 없어. 단순 암기야, 그냥. 시험 문제를 위한 것이죠. 아, 넘어갈게요. 직매장 하치장도 여러분 나오자 설명만 드릴게요. 직매장은 여러분 우리 회사가 있는데 음, 판매하기 위해서 판매시설 갖춘 곳을 직매장이라고 해요. 이건 재화를 공급하는 곳이 사업장이야. 그래서 별도의 사업자 등록을 요구해야 돼. 암기. 하치장은요, 보관하기 위한 곳이야. 보관하기 위한 곳이기 때문에 사업장이 아니다. 이게 체크해서 이게 별표야. 이 직매장은 사업장이라는 거고요. 하치장은 사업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치장은 그냥 보관만 하는 곳이니까. 됐죠? 오케이. 그래서 요건 넘어갈게요. 혹시라도 지역적으로 혹여나 나온다. 여러분 일단 부가세 어, 말문제도 나오니까 십일만 체크합시다. 십일만, 십일만 동그라미 넘어가요. 혹시 할까 해서 제가 넣어놨어. 혹시라 할까 봐. 임시사업장 업체. 임시로 사업장은 대표적인 게 여러분 어, 뭐 무슨 박람회 뭐 이런 거 있죠. 결혼 박람회라든지 무슨 커피 뭐 이런 거 있잖아. 커피 뭐 커피 박물 박, 박, 박람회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야. 그래서 막 보통 코엑스 이런 데서 많이 하거든요. 그죠? 그죠? 코엑스랑 저쪽 대치에 있는 뭐지? 까먹었다. 세텍인가? 아무튼 그 건물 있어. 거기서 많이 해. 아, 어쨌든 그건데 잠시 임시 사업장이야. 임시 며칠만 하고 마는 거거든요. 그것도 사업장이긴 한데 사업장을 안 봐. 자유 공급을 하지만. 이해됐어요? 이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신청 언제 한다? 십 일, 십 일 동그라미 하시고요. 폐쇄도 십 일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됐죠? 음, 재화 공급은 하지만 사업장을 보지 않는다. 임시기 때문에 임시. 됐죠? 넘어갈게요. 자, 사업장별 과세원칙 볼게요. 사업자는요, 만약에 한 사업자 A라는 사람이 사업장 A가 있고 B가 있어요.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 기준으로. 얘가 사업이 잘 돼서 A도 하고 B도 하는 거야. 그러면 각각 신고하는 게 원칙이에요. 부가세는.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어, 재미없어. 사실 요번 강의 조금 재미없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일부러 말 안 했어. 제가 이미 여기까지 들으신 분은 <laughs> 이미 다 따라오신 분들께 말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좀 재미없습니다 하면 재미가 없어. 이게 원래 마지막에 제가 보통 말하는데 <laughs> 어쨌든 중간에 말했네. 자, 조금 재미없다. 마지막까지 좀 잘해봅시다. 말 문제가 나오는 거라서 그래. 음, 다음 시간부터 조금 더 재밌어요. 음, 자, 그래서 보면 원래는 A 사업장, B 사업장 따로따로 신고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사실 이건 또 웃기는 게 법인세는 그렇지 않아요. 법인세나 소득세는요, 합산 신고합니다. 다. 부가세가 되게 독특한 거야. 이런 게 잘 나오겠죠. 사업장별로 다 신고해야 돼, 이렇게. 그런데요, 이렇게 다 신고하면 힘들어. 아니면 또 환급이란 게 있어. 그래서 뭐 취지는 굳이 제가 설명드릴 필요 없고, 주사업장 총괄납부라는 게 있어요. 뭐냐? 신고는 다 따로따로 해. A 사업장, B 사업장 따로따로 신고는 하되 요걸 합산해서 신고하는 거야. 합산해서 납부를 하는 거야. 납부. 한 방에 합쳐서 한 군데서만 납부하는 거야. 신고는 따로따로 하고 체크하세요. 그 다음에 사업자 단위라고 있죠. 이거 사업자는 뭐야? 사람 기준이에요. 사람 기준. 여러분 거기다 필기하세요. 사람 기준이라고. 그래서 요거는 각각 신고하는 게 아니고요. 다 합쳐서 신고합니다. 합산해서 신고. 합산 신고. 그리고 합산 납부예요. 음, 이렇게 합산 납부 이렇게 씁시다. 우리 결론만 암기하면 되는 거니까 이건 사실 이해할 게 아니에요. 실무에서 실무 강의에서 제가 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실무 강의가 아니잖아. 넘어갑시다. 원칙은 그래서 요런 게 말문제로 나오는 겁니다. 둘 이상의 사업장인 사업자가 부가가치 나 주된 사업장에서 납부하거나 환급받는 거야. 납부하거나 환급. 납부. 매출세액이 더 많으면 납부하는 것이고요. 매입세액이 더 많으면 환급인 겁니다. 자, 그리고 각 사업장 단위로 계산된 납부세액, 환급세액을 통산을 주된 사업장에서 납부한다. 주된 사업장은 요런 게 나오는 거지. 법인 같은 경우에 본점 또는 지점이, 개인 같은 주사무소예요. 근데 밑에 봐봐요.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는 요거 무조건 사업자 단위로 한 사람, 사람 기준으로 다 합산하는 거야. 앞에서 지금 잠깐 보고 왔죠? 요거는 본점 주사무소인데요. 이렇게 볼게요. 법인은 본점밖에 안 돼요. 뭐, 뭐랑 비교해야 돼? 주사업장 총괄납부 지점 되잖아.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는 본점밖에 안 돼. 지점 X로 써세요, 여기는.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여러분 시험에. 됐죠? 어, 개인 같은 경우에 주사무소. 단순 암기합니다. 기한 봅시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 교환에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어, 이렇게 좀 지엽적인 거라서 이게 나오긴 합니다. 이십 일만 다 체크합시다. 이십 일, 이십 일, 이십 일, 이십. 이십 일 됐어요? 체크하고 넘어가요. 자, 사업자 등록 봅시다. 여러분 이거 단순으로 일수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시험에. 어, 만물제로 맞추는 거니까. 사업자가 사업개시 사실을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는 걸 사업자 등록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업을 해. 사업 주체가 뭐 예를 들어서 앞에 봤던 것처럼 밀가루 공장장이, 에? 이제 사업자 사업을 하려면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걸 보려고 하는 거예요. 사업장마다 개시일, 사업 개시일부터 사업을 시작한 날로부터 이십 일 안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중요한 말, 관할에 해도 되고요. 관할 X. 저는 이제 송파에 살거든요. 제 사무실도 송파에 있고 이거 찍는 것도 송파에 있어요 다. 그래서 송파 세무서입니다. 관할은 제 관할은. 근데 제가 송파 말고 다른 데 많이 출장을 갔어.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인천에 가서 하려고 해요. 그럼 인천 세무서도 된다는 거야. 됐어요? 광주에 가서 해. 광주 세무서에도 신청할 수 있다는 거야.
됐을까요? 됐습니다. 관할 아닌 세무서도 가능하다는 거 하는 거고요. 신규 개시일 전에 전에도 가능하다. 왜냐면 매입세 뭐라고 돼 있냐면 원래 이때부터 사업자 등록이 나오는 건데요. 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미리 인테리어 하고 비품 사고 물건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개시 전에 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체크 됐죠? 자, 그리고 봅시다. 사업자 단위 등록된다는 거 아까 앞에서 봤죠? 바로? 그래서 관할 세무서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요거 아까 사람 기준으로 했던 거 바로 앞에서 본 거 있잖아요. 어, 요거 단순 암기하시고요. 사후관리 봅시다. 원칙은요. 세무, 세무서장, 음, 그 세무서의 장 있죠? 세무공무원들입니다. 세무공무원이 다 하는 거지만 결제를 받기 때문에 세무서장이라고 써져 있어요. 세법은 어쨌든 신청일부터 이 일 이내 토요일에는 공휴일 제, 제, 제외하고는 발급합니다. 실제적으로 관할 세무서에 가면 바로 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어쨌든 그렇지만 이 일이다. 그리고 다만 오 일 이내 연장 가능하다는 거야. 왜냐면 더 봐야 돼. 뭔가 좀 이상한데? 아니면은 뭔가 좀 내주는 게 맞나 싶을 때 오 일을 걸려서 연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사업 개시일부터 이십 일 이내 신청을 해야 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십 일에 신청을 했어. 그럼 신청일부터 이 일이 걸리거나 칠 일이 걸릴 수 있는 거지. 이 플러스 오니까. 여러분 요 그림을 암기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보정요구는 뭐냐면 보정, 보완하고 보, 수정한다는 거야. 봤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더 내가 실사 나가봐야겠어. 세무공무원 실제로 실사 나, 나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 사업장을 보러 가기도 해요. 진짜로. 어, 그 특정 업종인데 그건 실무에 여러분이 이제 따고 가서 보면 이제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어쨌든 어, 보정. 보정이 뭐냐면 야 이거 안 되겠다. 우리가 가서 사진도 찍어보고 실제로 사업하는지 실제 맞는지 안 맞는지 불법을 저지른지 안 저지른지 봐야겠어 싶으면 보정을 할 수 있어. 십 일 동안. 요거는 발급기한 요거 앞에 있는 거 산입하진 않습니다. 이 플러스 오 그리고 보정 십 일 암기하셔야 돼. 등록 거부할 수도 있고요. 직권으로 등록할 수 이거 암기 별표. 여기 이번에 새로 나온 이십사 년 개정이에요. 음, 직권으로 등록이 가능하다는 거야. 이건 그냥 암기합시다. 국외사업자 등이 간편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 포함. 국외사업자가 간편 등록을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요. 여러분. 암기야 이건. 어, 직권으로 할 수 있다는 거야. 신청 안 하더라도 세무서에서 직권 너 그냥 등록시켜버릴 거야. 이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됐죠? 오케이. 자, 이것도 암기합니다. 여기까지만 끝이야. 만약에 누가 사업자 등록사항을 변경하고 싶어. 변경하고 싶으면요. 당일로 해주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상호랑 명칭, 이름입니다. 이름을 바꿔? 그럼 당일에 바로 바꿔줘요. 나머지 이 이름 말고는 다 이 일입니다. 다 암, 단수 암기해야 돼. 근데 여러분 시험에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름은 무조건 당일이야. 그리고 나머지 뭐 단체 대표자 변경, 사업자 종류, 뭐 사업장 이전, 상속 뭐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이 일입니다. 됐죠? 요걸 단수 암기하면 되지. 됐어요? 네, 오늘은 재미없는 강의였어요. 단순 암기 하셔야 돼. 아, 여기까지 할게요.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